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?
다친 사람이 있나요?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무슨 일이세요?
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. 어디로 가는 거죠?
다시 건강해지실 거예요.
어디로 가는 거죠?
어디로 가죠?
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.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.
뭘 하면 되죠?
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?
어디로 가죠?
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?
제 차례인가요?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뭘 하면 되죠?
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?
어디로 가죠?
무슨 일이죠?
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?
뭘 하면 되죠? 지금 이제 가요?
일리에가 그리워. 어디로 가는 거죠?
제 차례인가요? 뭘 하면 되죠? 제 차례인가요?
건드리지 마세요. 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뭘 하면 되죠? 이쪽? 이제 끝낼게요.
일리에가 그리워.
이제 어디로 가죠?
네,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
뭘
무슨 일이죠?
알고 있나요?
하면 되죠? 이제 끝낼게요.
제가 해야 할 일 있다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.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다시 건강해지실 거예요.
제 차례인가요? 지금 가요?
무슨 일이죠?
제가 치료해드릴게요. 다시 건강해지실 거예요.
어디로 가죠?
다친 사람이 있나요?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뭘 하면 되죠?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제 차례인가요?
무슨 일이죠?
몸이 안 좋으시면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
어디로
말씀해주세요.
있나요?
가죠?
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?
어디로 가죠?
무슨 일이죠?
다친 사람이 있나요?
어디로 가는 거죠?
뭘 하면 되죠?
무슨 일이죠?
무슨 일이세요?
이제 끝내. 제 차례인가요? 이쪽?
무슨 일이죠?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제 차례인가요?
일리에가 그리워요.
뭘 하면 되죠? 알았어요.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이제 끝내.
힘 버틸 수 있어요.
제 차례인가요?
건드리지 마세요.
제 차례인가요? 이제 끝내.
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?
무슨 일이세요?
건드리지 마세요.
제 차례인가요? 이제 끝내.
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? 어디로 가는 거죠?
어디로 가죠? 이제 끝낼게. 이쪽? 이쪽? 알았어요.
일리에가 그리워.
다친 사람이 있나요?
뭘 하면 되죠?
무슨 일이죠?
제 차례인가요?
제가 해야 할
제
일리에가 그리워.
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.
차례인가요? 지금 가요? 이제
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뭘 하면 되죠?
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.
지금 가요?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뭘 하면 되죠? 이제 끝내.
다친 사람이 있나요?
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.
어디로 가죠? 알았어요. 지금 가요?
건드리지 마세요.
무슨 일이세요?
뭘 하면 되죠?
다시 건강해지실 거예요.
이쪽?
일리에가 그리워. 빨리 와요.
뭘 하면 되죠?
무슨 일이죠? 빨리 와요.
어디로 가죠? 이제 끝내.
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. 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? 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?
버틸 수 있어요.
어디로 가죠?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제 차례인가요?
발밑을 주의하세요.
지금 가요?
무슨 일이세요?
무슨 일이죠?
뭘 하면 되죠?
윌리에가 그리워.
뭘 하면 되죠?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뭘 하면 되죠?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 빨리 와요.
어디로 가죠?
무슨 일이죠? 어디로 가는 거죠?
뭘 하면 되죠? 어디로 가죠? 지금 가요? 이제 끝.
무슨 일이죠? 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어디로 가죠?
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?
네, 무슨 일이죠?
제 차례인가요?
다시 건강해지실 거예요.
이쪽? 알았어요.
무슨 일이죠?
제 차례인가요? 이제 끝내.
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.
건드리지 마세요.
어디로 가죠?
윌리에가 그리워.
제 차례인가요?
건드리지 마세요.
제가 해야 할
뭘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
일이라면 무엇이든지
하면 되죠? 이제 끝내.
알고 있나요?
말씀해 주세요.
알았어요.
무슨 일이죠?
제 차례인가요? 알았어요. 이제 끝. 이제 끝내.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
어디로 가죠?
윌리에가 그리워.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.
뭘 하면 되죠?
빨리 와요.
뭘 하면 되죠? 이제 끝내.
건드리지 마세요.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건드리지 마세요. 빨리 와요. 빨리 와요.
뭘 하면 되죠?
빨리 와요.
뭘 하면 되죠? 끝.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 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?
제 차례인가요?
건드리지 마세요. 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?
뭘 하면 되죠?
건드리지 마세요.
이제 끝내. 제 차례인가요?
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?